다이어소스가 지금 두 번의 경주에 1군 단거리를 뛰면서 문제점 단하나나요 하나 하나요 스타트가 100m의 그 거리를 좁히지 못하면 이미 우승권에서 좀 멀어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 원래는 되게 빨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교사님이랑 중점적으로 하는 거는 발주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발주 끊어서 보통 발주 끊으면 100m 안 가서 거의 말들을 제어해서 이제 멈추고 이러는데, 다이아 섹스는 지금 한 600m? 400m?를 이제 중간 스피드 있게 쫙 해주는 발주 연습을 해요. 오늘 첫 번째 했고, 마지막 나가기 전 금요일 날또 발주 연습을 하기로 조기사님이랑 얘기해 돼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후미그룹에 들어가요. 집중 못해서 계속 보다가 흔들고 막 그런 게 있어서 후미그룹에 들어가는데, 이번에도 뭐 개인적으로 후미그룹에 넣어주시면 좋겠고, 어떤 순서든 아마, 가장 빨리 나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만 잘 맞춰준다면 스프린트가 빠를 가장 빠른 말들 스타트에서 뭐 단거리에 최강마를 가르기 때문에 혹시 압니까? 뭐 중간에 있다가 뭐 무미보드에 있다가 그리고 좋은 결과가 어딘지 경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열심히 한번 해서 의외의 결과를 한번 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and we've run him, I think, maybe seven or eight times. He's done really well for us. Um, we win a stake, allowance race, a couple of um, finished uh, stakes place a couple more times. Um, he's just, he's a horse that comes from behind, from last, way back, way, way, way back. He needs pace to run at. Um, they got to go fast up front, and then he, he comes flying at the um, end. The, the dirt is a little deep. Um, very deep, actually. But um, hopefully, um, you know, being over here for a week and able to train them, um, I think he'll get used to the track. And I think with the maybe if we get some rain, it'll tighten the track up a little bit. Well, I've watched some replays. Um, what's what's the the one main horse though? Yeah, Blue Chipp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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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ve watched him. I've watched his races. He looks like a nice horse. Obviously, he has a home field advantage because he's here. But um, I'm hoping that uh, I'm hoping that maybe uh, the horses that we've ran against. 이제 단거리 스프린터 출입형 말이라서 이제 전개는 그렇게 될것 같아요. 말이 서울에 오면 적응을 잘하는 말이니까 지금 요번 역시 부산에서는 그렇게 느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 내려와 가지고 이틀 오늘이 3일째구나 수요일이니까 3일째인데 많이 컨디션이 좀 좋아지고 있어요. 어 직전에 오너스컵은 좀 줄전을 실었지만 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1200경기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좋은 성적 기대하고 있어요. 성적이 저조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올해도 뭐 부산일보 그때 5등 하고 그다음에 SBS 스프린터때 그때도 여기 오기 전에 상태가 그때지막 좋지는 않았는데 서울 와가지고 적응 잘해가지고 이제 좋은 상태로 말이 경기를어서 2차 그했어요 그때. 블루치퍼나 또에스 코리아 이런 그리고 가운, 서울의 가운챔프 이런 쌤 말들이 있지만 그래도 적정거리고 서울에 보면은 좀 편집도 적응 잘하는 말이라서 주로가 불량 주로 상태에서 경주가 진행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어, 1200취임마 전에 요경선이 서울은 바람에기다지 많이 부는 경마장이 아니라서, 차량마가좀 유리한 경주로라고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불리한 점은 있겠지만, 그래도 초반에 잘 추진해가지고 잘 따라붙어서, 이반에한발 어, 써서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Okay. we think she likes it you know she's been training on synthetic quality track so it's it's quite the change but i think she liked it i like the way she went she looks eager she looks she looks good he also got to ride um, a horse in the traverse in saratoga so i mean that should tell you that he's doing quite well i mean He's, uh, he's worked her before in Chicago, so he already knows her a little bit. Her best win, she just went out front and went, kept going. She won by about 20 lengths in Uruguay. Uh, I think she can run anywhere in the field. I hear we have to see what the pace is and how the race develops. I mean, I think she's the only filly in the race, but we like her chances. I think she, she always pulls through. She, always, she has a lot of heart, so I think she's gonna run her heart out. 부산일보제 이제 스프린트 이제 정상주기로 거의 딱딱 출전했고, 이제 삼투에는 그 경주 7화진 오너스컵에 출전 의사를 밝히셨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아니다 싶어서 이제 일반 1800m 경주를 어 훈련 준비해가지고 뭐 출전했는데 그, 역, 그 역시도 또 이렇게 레이스가 취소가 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주기가 좀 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2주 전에 주행 심사 했고 준비를 하면 이제 컨디션이 그렇게 뭐 다운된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주기가 좀 늘어지다 보니까 말도 조금 좀 몸도 좀부었고경주 가면서 체중이 정상 체중으로 거의 베스트 컨디션의 체중으로 오고 있었으니까 지금 거기에 지금 잘 맞추고 있어요. 이전에 하던 대로 그대로 준비하면서 차근히 준비하고 말이 어더 이상 다운되지 않게 또더 좋아질 수 있게 막 그렇게만 신경 쓰고 있고 뭐 무리하게 강훈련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진 않아요. 굉장히 어 나이가 차면서 굉장히 유순해지고 또 굉장히 타고 있는 기승자한테 준비 그 집중을 잘해요. 그래서. 옆에 지나가는 말이나 이런 거 있어도 뭐, 동요하거나 그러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한국말 중에는 여러 마리가 있겠지만, 그렇게 실망시켜드리는 모습은 보이지, 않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리아컵 뭐, 스프린트 뭐, 준비하고 있지만, 어 그래도 나름 국가대표, 국가대항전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이제 자긍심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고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긴장되거나 이거는 매 경주, 대상 경주 때마다 똑같고, 뭐, 일반 경주 역시도 제가 인기말을 훈련하고 조교 뭐, 경주를 탔을 때 그런 느낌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음딱 경주, 스타트 출발 때 들어가는 순간에, 이제, 그런 생각은 전혀 안될것 같아요. 잘 마무리해서 좋은 결과 있어야죠. 음 파이팅 Yeah, I mean, it has a lot to do with his breeding. Usually horses by tap have that little bit of an attitude. And he was really aggressive when I first bought him. But over the last year or two, he's gotten better and better. And the older he gets, the better he acts. I mean, our ultimate goal would like, we'd like to run the horse in the Breeders' Cup. So last year we were, you know, maybe not putting him in the best places that he could win, but we were just taking shots. But this year we've kind of strategized it out and worked backwards from the Breeders' Cup. And then, you know, this came along after the fact. So maybe this will be our Breeders Cup. He'll never win by a lot of lengths. He runs to his competition and when he passes it, he idles up and waits for other horses to come. He'll even run sideways with his head cocked watching for horses. It's just kind of a characteristic that he has. The biggest hurdle of the whole situation coming here, we've already gotten through the shipping, not sick, eating well, training well, happy. So, you know, we that's 95% of coming here. So the least concern is, to me the least concern is once t h <orneysife intruring> <음악> <음> <침> 예 <처음부터 listening> 자, 이번에 뭐 처음 조교하고 이번에, 그러니까 훈련을 처음 해보는데 느낌은 뭐 좋고요. 그 전에 이제 경주 뛴 영상들을 봤는데도 뭐 전개도 잘 나왔던 것 같고, 뭔가 좀, 아직은 더 성장할 여지가 있는 마피라고 생각하는데, 음 일단은 뭐, 스프린터에 출전한 이상 최선의 컨디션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컨디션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스프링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조금 전개 여유는 좀더 나올 것 같아요. 뭐, 따라가서도 뭐, 뛰었던 말이고, 그리고 뭐, 말이 승질든 어떤 성격이나 이런 거는 좀. 뭔가 좀 와일드한 느낌이 있는데 막상 또 경주 때는 막 폭주하거나 이런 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개는 오히려 좀 용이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당일에 어떤 데이트나 경주 전개 또뭐 행운의 여신이 여러 가지 <laughs> 변수들이 있으니까 뭐 준비 잘해서 뭐잘 해서 뭐잘 치러 봐야죠뭐 디펜딩 챔피언이 못 오니까 그게 좀 아쉽죠. 근데 뭐 어쨌든 뭐 우승은 우승이고, 또한 번도 지금 뭐 우리 한국 말들이 이긴 적이 없으니까, 이거는 뭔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바램입니다. 바램, 바람. 네? 저도 코리아컵 스프린터는 처음 기승이거든요. 맞나요? 맞아요. 어, 영광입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기 까다로운 말인데 그래도 옛날에 비해 이제 환경도 많이 파악되고 좀 이제 제 손에 들어오는 느낌이라 응, 응, 응. 아, 또 컨디션도 괜찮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만족이란게 어디 있겠냐지만 일단 아직 3세이고 앞으로 더 보여줄 거라은 말이기 때문에 일단 막 욕심이 없어서 막 자꾸 만들려고 그렇게 하기보다도 미래를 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빠지지 않는 컨디션을 만들어놔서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말들도 대충 봤는데 일단 뭐 만만치 않겠지만 그래도 뭐 입맛도 녹록지 않고 해가 거듭할수록 이제 우리나라 말도 점점 다 속에 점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말 자체가 초반에 오히려 무리하기보다도 좀 참아졌을 때더 좋은 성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무리하지 않고 좀 차분하게 전개할 생각입니다. 잘못하면 폭주성이 있는 마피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차분하게 전개해주면 은 그에 맞게 좀 걸음이 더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어떤 차별성 있는 뭐 전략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부산에 뭐 블루지퍼나 서울의 가온챔프 뭐 이런 말들 네, 또 강한 말이기 때문에 네, 뭐, 지금 뭐, 제 말을 떠나서 우리나라 말에 크게 선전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긴장되기보다 그래도 굉장히 어떻게든 설레고 조금 큰 경주이기 때문에 매일 좋은 기분으로 지금에 예, 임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성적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5월인가 6월 달에 이제 경주를 한번 쓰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후에 갑자기 좀 다리가 안 좋아진다 싶어서 그때 이후에 휴양을 좀 시켰다가 이제 이번에 다시 주행 심사를 한번 하고 이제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일단 말 자체는 문제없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이제 코리아 스프린트에 이제 등록해서 일단 이어했습니다 지금도 컨디션은 그때하고 이제 비교해서 이렇게 다를 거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번 주부터 이제 계속 훈련을 맞춰서 하고 있는데 컨디션도 이제 뭐 다운되는 거 없이 일단 날씨를 조금 좀 걱정을 했는데 날씨가 이제 말, 투레이말 자체가 조금 여름에 약하거든요. 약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날씨 자체는 덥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그래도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기 전에도 일요일 날에 같이 동반 훈련을 했거든요. 네, 같이 동반 훈련을 했을 때도 그렇게 꿀리지 않은 모습을 많이 보였고 지금도 이제 어차피 남은 기간, 남은 훈련 기간 동안 조금 더 말을 컨디션을 올 끌어올릴 생각입니다. 말 자체가 어느 정도 이제 순발력도 있고 이제 모래 반응도 괜찮은 말이라서 이제 어느 정도 선입건만 이제 좀 외곽번호만 조금 신경 써서 안 받는다면은. 좀 앞선에 좀잘 붙여서 대포 선행을 꼭 가지 않더라도 그 뒷선에 가도 가도 딱 괜찮을 말이라 생각해서 그 전개 면에서는 조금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쓸것 같습니다. The moment is very good. This morning, he work is very well. He is daily really good. He really enjoy in Korea. He is nice horse. He run three or four time, six for long. 1200 meters is nice for 1200 meters. A good sprinter. He, he he sometimes, but not like front. He go anywhere. First time he won front, but he's come first time. Then couple of days we just taught him, and not yesterday he just yesterday canter. Today he goes good canter. I think he happy. He really enjoy with work. He like. It's a nice horse. Really, he enjoyed this track. Yeah, he, he on the trip he his he, nice. He enjoyed the trip. He not not uh, lose the weight. He, he looked well. It's nearly the same the Hong Kong training because uh, also uh, the task uh, in Hong Kong stills. Now just give me the light nice work for him is okay. I think he's okay. He's also the morning trucker. He look, uh, he feel uh, feeling, feeling well for him. I think he, should, he, will put, he will sit even in front. It's better for him because he has speed on the on ways. He start and then have have, have speed on the ways. So I think you uh, will put on something in the front position. It's better for him. If not enough, uh, enough, enough speed, he'll follow the another horse. Better, no need the, a lot to get the sand for him.

뭐, 좀 낯설어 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느낌을 못 받고 있습니다. 말이 워낙 보폭이, 그, 한국, 제가 말을 많이 타보긴 했지만, 다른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보폭 자체도 워낙 크고, 너무 크다 보니까 스피드 자체가, 그렇게 빠른 느낌이 안들 정도로, 이렇게 타이밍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기대되고, 앞으로도 좀, 많이 좋은 말 같습니다. 제생각는 충분히 그 선행 작전을 쓰려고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갈수 있는 말이에요. 근데 뭐 스타트 에 그렇게 무리를 하고 싶지 않아서 조수장님께서 항상 편안하게 선행을 가든지 편안하게 두 번째 따라가라고 지시를 하시는데 뭐 가온 챔프가 뭐 빠르긴 빠른데 해볼만하지 않을까요? <laughs> 가온 챔프도 뭐 역시 앞에 가면 엄청 뛰는 걸로 알고 있는 말인데 저희 말도 스타트는 만만치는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아마 은퇴하기 전에 이런 뭐 경기에 출전한다는 것 자체도 영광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우승을 하게 된다면 정말 뭐 역사에도 길이길이 남을 것 같고 저한테도 너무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 뭐 마방에서도 온그 최초라는 타이틀을 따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뭐 모든 지금 한국말들이 다 그렇겠지만 너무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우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이 이제 한 번도 우승을 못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또 우승 유력한 말을 하게 되면 잠도잘안 와요. 긴장이 돼서 긴장을 엄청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코리아컵 트로피 제가 최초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칩과 열심히 한번 해보자. 파이팅 C'est un cheval qu'on aime bien, on est content de venir ici puisque c'est un, bah, un grand hippodrome. On l'estime beaucoup, donc euh, voilà. Bah, sur le sable, comme on disait hier, il a gagné sur le sable. Maintenant, euh, en France, on a plus de, gaz, de courses sur le gazon, donc bah, on va plus sur le gazon. Une à Fontainebleau euh, bah, en début d'année, euh, le cheval était très bien et il l'a prouvé en gagnant. Quoi. Euh, maintenant, il a l'air de bien faire les deux. Et le matin, ça se passe plutôt très bien euh, sur la piste. donc... Euh... Pour voir le jour de la course. Euh, bah, comme c'est un cheval qui a beaucoup beaucoup de gaz, euh, en général oui, il va devant parce que derrière il peut beaucoup tirer et comme il a toujours euh, appris comme ça, du coup euh, effectivement il est mieux devant, et il se met à son rythme et il se euh, pose comme ça. Euh, bah, en général si on veut aller devant c'est toujours mieux d'être plus à la corde. Maintenant les courses ici vont vite, alors est-ce que est, ce sera une réelle option d'aller devant euh, Ça c'est le patron qui décide avec le jockey de ce qu'il veut exactement faire. 어, 아, 뭐, 아, 뭐. 뭐, 일단, 전성기는 지났기 때문에, 그게 엄청 힘이 차있거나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제가 직전에 탔을 때보다는 일단 컨디션은 좋고요. 일단, 뭐, 경주도 많이 뛰어봤고 노련한 말이어서, 좀 여유있게. 전개하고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마필이 노련한 말이어서 말이 알아서 잘전개해줄이라 생각하고, 일단 단거리이기 때문에 초반에 자리 잡고 이제 전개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크게 빠른 마필은 아니지만 그래도 편하게 따라 안쪽 자리 잡고 따라가다 보면 이제 마지막 끝걸음에 투입하지 않을까 생각니다 그런 큰 경주에 산다는 것에 대해서 기대되고 굉장히 설레고 있어요.